자, 이대로 할 수 있어요. 뭐 다시 해. 도와줘.
오, 신기하다. 여기 보석 있지 않나? <laughs>
오, 렉 없어요, 렉 없어요. 오케이, 좋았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승부가 되나?
왜, 뭔 승부가 돼, 주홍아? 뭐 들으라는 거야?
둘 다 안 죽으면 어떡해요?
아, 그럼 둘 다 잘하는 거야. 근데 이 게임은 죽을 필요가 없어, 주홍아. 알잖아.
아, 그쵸.
아, 점수빵을 왜 해? 아니지, 어? 아, 싱크는 이거 아프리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왜, 저 말이 달라져. 왜 점수빵이 왜 나와? 지금 1판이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게임은, 어? 왕대 봐야 돼, 왕대. 누구든 코인을 쓰게 돼 있어, 이건 절대, 오케이? 누구든. 내가 됐든, 주홍이가 됐든, 무조건 누가, 아, 이게 뭔가요, 지금?
아!
아, 게임 시작!
아, 나 <laughs> 오빠인 줄 알았어요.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저걸 죽었어요, 주홍이가.
오빠인 줄 알았어요.
아, 주홍아.
이제 안 죽을게, 안 죽을게요.
아, 난 참고로 지금 3 처음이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좀 많이 죽을 거예요.
자, 이렇게 점프를 죽여주고요. 오케이.
근데 이거 화면이 너무 작다.
탭 눌러, 탭, 주홍아.
여기서 이제 다.
아, 주홍아, 니가 그거 다 먹으면 오빠는 죽는 거니?
<laughs> 오빠가 저 뭐.
아, 뭐야! 죽은 거야, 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예, 저렇게 죽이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3는 처음이라서 아직 그 몹들의 파악을 내 특성 파악 못했어. 난 밑으로.
에?
밑으로 가는 거 아니야, 주홍아?
아, 그래요.
이거 어디로 가? 나, 이렇게 가? 밑으로 가는 거네.
저 열로 처음 와봐요.
밑밥 가는 거야, 또?
아, 진짜요, 진짜. 저 위에가 쉬운데.
주홍아, 터뜨리는 거야. 주홍아, 너 해본 거 맞아? 누가 봐도 이거 딱 터뜨리는 거 아니야. 주홍아!
뭐야. <laughs>
오빠는 뭐 먹고 사니, 주홍아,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야, 주홍아, 이거 알려줘야지. 와, 얘 하는 거 봐라. 주홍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알려주는 거 아니야, 주홍아? 아니, 주홍아.
저,
<laughs> 와, 소름. 저런 거 해줬다니.
아니, 오빠가 한번 죽었으니까 저도 이렇게 죽어줘야죠. 매너죠, 매너.
저 뭐야, 쟤 다 처먹어.
<laughs> 아니에요.
돼지 됐어요? 여기 돼지 벌써 빨리 되네? 이런 거는 뭐 다 피해주면서 잡아줍니다.
여기서 막 뭐가 많이 나오네요.
어때요? 참 쉽죠?
아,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이 나오지?
이거 폭탄을 빨리 잡아줘, 주홍아. 그렇지?
후!
폭탄 자주 쓰란 말이야, 주홍아.
어?
아.
아, 벌써 이렇게 다 죽다니. 어이구 죽었어, 나 진짜. 어.
아! 와, 오빠 진짜 나빴어요.
하하하하하하하! <laughs> 주홍아, 뭐하냐? 아, 얘 잘하는 거 맞아?
저 여기로 처음 와봐요.
알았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아직 뭐 게임.
헐, 후.
뭐야. 이거 여러분들이 외우면 되죠. 뭐 코인 다 주면은. 렉 걸려, 게임이. 야, 지금 너도 렉 걸리냐, 주홍아?
저도, 네.
그치? 이거는 내가 서버 문제 같아. <laughs> 렉 걸려, 지금. 얘 존나 걸리는데? 잠깐만요. 예. 얘 보스가 쉽네, 이거는. 야, 얘 안 죽으려고 저거 탔구만. 야, 주홍아, 폭탄 던져라. 폭탄, 주홍아.
저 폭탄 던지고 있어요.
어우, 렉 봐, 렉 봐. 어? 난리나, 난리나. 렉, 오, 렉 봐, 렉, 어우, 죽을 뻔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우, 렉 너무 심해. 오, 렉, 어우! 아, 죽을 뻔했네. 절대 안 죽지. 나 벌써 파악했어, 지금. 벌써 죽네, 이거. <laughs> 절대 안 죽지, 절대 안 죽지. 어! 그렇지, 아, 나이스.
제 캐리입니다.
뭐 소리 하는 거야, 주홍아, 어? 뭘 도망만 가요, 지금 더 딜 엄청 했구만, 어?
오빠는, 에이, 오빠는 뭐 소리 지르기만 했죠.
<laughs> 뭔 소리야, 소리만 진다. 주홍아, 섭섭하다, 진짜. 니 노래 주홍아, 뭘 몸을 개사려 피하는 거지, 어?
그레이트! 그레이트!
당연히, 여러분들 미사일이 날라오는데 피해야지, 뭐 어떻게 해, 내가. 어? 점수제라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아주 말이 달라져, 사람들이, 어? 뭐야, 지금 두 번 이기고 나 왜 아무것도 안 줘?
후!
뭐야?
아니, 저는 그거잖아요. 새 코인이잖아요, 새 코인.
어, 이거 점수 많이 먹으면, 아, 보너스 주는 거야, 참. 어? 아, 점수제 아니지, 늦었지, 어? 야, 얘 봐, 다 먹잖아, 이거. 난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몰라요. 3 처음이라니까, 진짜.
아, 저도 몰라요, 저도.
주홍아, 너 이거 해봤잖아. 안 그래, 주홍아?
아, 해도 저는 진짜 3는 정말 못해요.
오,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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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빨리 좀 죽여봐요, 오빠.
오케이, 오케이. 야, 주홍아, 잠깐, 네 마이크 소리 좀 키울게. 네 마이크 소리 좀 적은 것 같아서. 야, 오빠 좀 보호해줘, 주홍아. 이럴 때 뭐 죽이고 막 그러는 거 아니지, 주홍아? 말해봐, 주홍아. 주홍아.
네?
말해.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야, 얘 봐봐. 와, 난리나, 난리나. 와, 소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주홍아. 주홍아. 뭐 하는 거야? 나의 좀비 되는구만, 딱 보니까, 어? 얘 게임 케이스 이런 거만 배웠어? 누가 이렇게, 얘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여자분 일어나세요. 여자분?
오, 깜짝이야. 아, 뭐야! 야, 뭐야, 이거 아래 점프 왜 안 돼? 아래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다 줘! 다 줘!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좀비 되는구나. 좀비가 더 좋지 않나? 이게 좀비 좋아. 좀비 이거 레이저 되잖아. 그렇지, 레이저!
가라, 나의 먹구름.
됐어요, 됐어요. 종아, 오빠 회복 좀 되라. 오빠, 야, 종아.
<laughs>
아, 싫어, 종아. 아, 종아.
와, 현실 반영.
<laughs> 현실만. 그래서 뭐라 했어? 그래서 뭐라 했어, 종아! 야, 그래서 오빠 줘, 빨리 줘, 오빠 줘, 종아.
오빠 이거 먹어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빨리, 빨리, 오빠, 줘, 종아.
빨리 와요. <laughs>
얘 봐라, 와, 야는 거 봐. 진짜 이거는, 오오오, 씨, 내가 죽을 것 같아, 내가?
오빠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었다.
빨리 와요.
죽었다, 죽었다. 야, 지금 너 진짜 죽었다. 내가 먹는다. 내가, 야!
<laughs>
야! 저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잖아. 내가 먹을 거 먹어야 될 거야.
오빠 밑에 내려가서 폭탄 좀 써봐요, 폭탄.
나 먹고 살아야지, 종아. 어? 종아, 빨리 내려가 도와줘. 잡아봐, 뭐 하는 거야?
빨리 오빠 내려가서 <laughs> 빨리 폭탄 좀 써요.
너 내려가, 빨리 뭐 하는 거야? 몸 사리는 게임이 아니야.
빨리 오빠 빨리 내려가.
오빠 좀비잖아, 좀비 오빠. 어?
아, 빨리 내려가요, 오빠.
도와줘, 니가.
한 방에 다 죽어요, 오빠가 폭탄 쓰면.
그래?
네. 좋아요, 잘 죽죠?
아, 이거 안 줘. 아이씨, 왜 안 줘? 와! 얘 사람 안 돼, 절대 안 되는 거야, 이거? 앉는 것도 없어, 와.
오!
아이씨!
아,
저 코인 한번 씁니다. 예, 어쩔 수 없네요.
어, 큰일 났다, 엄매!
자, 코인 한번 썼어요. 인정. 예. 주홍아, 주홍이 좀비 됐네?
아, 차라리 좀비가 낫지.
야, 주홍이 좀비 됐어. 좀비가 이게, 지금 뭐하냐? 아! 아!
<laughs> 뭐예요, 오빠.
아, 뒤에서 왜 나와? 게임 존나 이상하네, 이거. 뒤에서 좀비 갑자기 왜 나와? 아! 저리가 이 새끼, 아! 아! 와! 저 개짱나네, 진짜 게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절대 안 맞을 거야. 이거는 이제 앞에 얘부터 잡아주는 거죠.
아! 아깝다. 저거 폭탄으로 저 다 죽일 수 있을 텐데.
야, 점수, 야무지게 들어오는구만.
아, 여기서 많이 죽는데. 와! 진짜.
손가락 빠진다. 아, 얘 봐봐, 또 다 먹어.
아차!
내가 너, 중아, 중이 양보 좀 해. 너 쏘지도 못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너 좀 이따 먹으려고 그랬지.
그래, 오빠 그거 먹어요.
야, 중아, 너 진짜.
일부러 그거 주려고 제가 먹은 거예요, 일단은.
아니, 주홍아, 이거 웬만하면 이런 거 딱 하자, 주홍아, 어? 오빠 지금 손가락 빠질 것 같아, 어? 딱 쏘다가.
이거 좀 피하면 이제, 어? 오오오, 안 죽었어.
안 다녀.
오케이, 나이스. 갑시다. 예. 주홍이가 이제 슬슬 코인을 쓸 때가 됐어.
<laughs>
<laughs> 얘 봐, 와.
오빠는 왜 여기 있어요, 그러면? 어, 오빠, 잠깐.
오씨. 야, 나 빨리 가라, 야, 가라.
빨리, 빨리 가요, 빨리.
그냥 무시하면 될 것 같은데?
무시해, 무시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건 좀 앞으로 이렇게 쐈는데, 이거 코인 다 나왔던 데 나오네. 오케이, 라야, 오케이, 라차, 오케이, 오케이, 라차. 좋아요. 한 발씩. 총 아껴 써야 돼요. 니가 더 센 것 같은데?
당연하죠. 에이, 진짜 오빠. 오빠 이제 싸요, 오빠가.
두 방에, 한 방에 죽네. 한 방에 죽는데? 야, 안 죽었다.
아유, 오빠는.
와, 싱크로 봤어요? 다 피한다. 야, 주홍아, 너 총알 좀 쏘. 뭐야, 안 쏘. 너 뭐하냐, 주홍아.
휴.
아니, 이게 같이 깰 건 깨야 돼, 주홍아.
왜요, 아예 하잖아요, 오빠.
이러면 진행이 안 돼, 주홍아. 어?
어, 어, 어.
오케이, 야, 니께 더 센 것 같아, 나보다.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야, 자폭맨이네? 오케이, 나이스. 공략을 몰라도 이게 또 이제 게임 센스란 게 있어요. 사람이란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발휘가 되느냐.
좀 써요, 오빠.
주홍아, 봐봐. 오빠는 두 발을 쏴야지 애들이 죽어. 너 한 발만 쏘면 되거든?
<laughs> 어.
<laughs> 좋았어. 오, 좋았어. 와, 얘 한 방에 안 죽어. 아, 다 쏴, 그냥. 땅 쏘돌한다.
어휴.
얘 봐봐, 앞에서 점수 안 먹어. 와, 보스인가 본데? 좋았어. 이번 보스 어렵대요. 어떤 보스길래?
아,
뭐야, 이게 몇 마리 나와, 이거. 뭐 어떻게, 일단은 좀 패턴을 파악해야 될 것 같은데. 저 피하면 되나, 그냥? 피하고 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주홍아, 폭탄 쏴, 폭탄. 그렇지, 그렇지. 아, 손가락 아파. 아, 손가락, 존나 쥐날 것 같다, 지금. 난리 난다, 난리 나. 저 말이 없어진 것 같다, 어째? 이런 거 하나 지금 집중하는 거야, 지금. 별로 어렵지 않은데?
아니에요.
미사일이 슬로우로 와. 이거 사람, 이거 진짜, 개너무한 거 아니고, 진짜, 이거.
아, 이거, 나중에 이거 빵빵빵 땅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미사일이 슬로우인데, 슬로우? 어?
아, 이거 이렇게 맞아요.
아니, 근데 별로 어렵지 않은데?
주홍아, 빨리 죽어서 폭탄 좀 쏴라. 어떠냐, 주홍아?
오빠도요, 오빠도요, 오빠도요!
<laughs> 아주 상쾌한 소리가 났어. 아!
<laughs> 아싸.
아, 저거 먹으려고, 아! 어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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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하자.
어휴.
나눠 쓰자, 주홍아.
아, 제발, 아, 제발.
아, 죽으면 안 됐었는데. 아, 아쉽네. 뭐야, 오케이.
내 폭탄 쓰세요, 오빠.
아, 이게 끝이 아니었어, 이게? 아, 써야 되는구나. 야, 야, 비석이 왜 아래로 떨어져? 아, 이것도 쉽네.
이거 올라가가지고 폭탄 좀 써요, 오빠.
오케이, 좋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빨리, 빨리, 빨리 치워, 이거. <laughs>
오케이, 야, 비석 빨리 나와! 오오오.
빨리 이거 때리면은 빨리 줄어들어요, 오빠.
아, 때리면은, 아, 고마워. 팁 고맙다, 주홍아. 야, 보스 좀 쏴봐, 주홍아.
빨리 줘.
보스. 그렇지, 거기 다시 한번 같아. 우리 아무리 지금 대결을 하고 있어도 잡은 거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주홍아? 주홍아, 그렇지. 주홍아, 극딜해라, 빨리 극딜해라, 주홍아. 주홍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쉽네.
오.
보스 어렵지 않아요? 한 번밖에 안 죽었는데? 지금 코인 지금 몇 개 썼죠, 지금?
또 캐리,
한 개밖에 안 쓰잖아, 저기 둘 다 지금?
아, 저 두 개 썼습니다. 아닌가? 아, 네, 두 개 썼구나.
어때, 지금 예를 들어, 그죠? 1대2, 나 코인 하나 썼지? 너 주홍이 벌써 너 두 개나 썼어? 아, 주홍아, 너 코인 두 개 썼어, 지금?
네. 아, 저 이거 3 진짜 못해요.
별로 어렵지 않은데? 이게 뭐야, 이번엔? 이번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나 여기서 진짜 계속 죽을걸요?
저 이제, 전 안 죽어요, 이제. <clears throat> 멘붕 구간이야? 뭐예요? 사람들이 은근히 말하는 게 이제 그냥 깨달았어. 별로 어렵지 않네, 게임이. 너 먹어라, 주홍아.
네.
너 닮은 인형 나왔다.
오빠 닮은 할아버지.
야, 얘가 또 칭찬해주면 또 이제,
할아버지 멋있잖아요.
나.
근육 있어요, 근육.
이게 근육이냐, 뼈지, 주홍아. 어?
<laughs> 아, 여기 진짜 힘든데, 여기.
아, 내 캐릭 헷갈렸어. 아, 주홍아! 오빠랑 바꿔 다니지 마라.
왜요? 저. 아, 얘 폭탄이지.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얘 때문에, 어?
맞다. 얘 폭탄이, 오빠. 빨리 이건.
얘보다 싸야지. 피하면 뭐 해결되니, 주홍아?
어휴.
위에 거 무시하고 그냥 쟤 뭐 싸주는 거야, 어? 너 먹어, 주홍아. 봐봐, 이거 오빠처럼 이렇게 양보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주홍아, 안 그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저 뭐야, 저 뭐야, 뭐야.
땅크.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고마워, 중아.
네.
아, 왜 또 그냥 앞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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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주고 빨리 쏴주고 빨리 빨리 쏴주고 빨리 쏴주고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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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아, 뭐야! 왜 죽어? 아, 저기서 뭐 저게 왜 나와? 와, 이 뒤끝 봐. 난리 났네. 어?
나 온, 올롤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코인.
<laughs>
괜찮아요. 뭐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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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중아 헷갈려, 진짜. 진짜 중아, 진짜, 진짜 헷갈려, 중아. 아, 진짜 헷갈려서 그래. 아, 진짜, 진짜 이거. 내 실수가 아니라.
맞아요. 좀 헷갈려요, 캐릭터가.
헷갈리지, 이게 주옹아, 그치?
네.
헷갈린다니까, 진짜. 어? 오.
오. 아, 여기 진짜 힘들어요, 여기.
아, 뭐야! 아, 위에, 와, 이거 위에서, 아래에서 올라오네. 헐!
아, 나. 빨리 들어가, 여기. 아, 맞다. 여기 뭐 나올 텐데.
<laughs> 와, 얘 봐봐. 와, 중아.
아, 뭐 나오는 건 기억할 수가 있죠, 오빠. 저쪽에 그냥 막 들어갔다가 어질나게 맞고 죽었죠?
오, 씨.
와, 나 벌써 코인 3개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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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 씨.
아, 나 망했다. 아, 나,
아, 죽었네. 아, 잘 뺐는데, 진짜.
헐!
<laughs> 야, 중아, 왜 이렇게 많이 죽어? 뭐 하는 거야, 중아?
헐, 진짜, 저 진짜 망했다요, 오빠.
잠깐만요. 잠깐만, 주홍이랑 나랑 코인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헷갈리네요.
헐.
주홍이 많이 죽은 것 같아, 여기서. 너 중에서 두 번 샀지, 주홍아.
나 진짜 많이 죽었다요. 아, 망했네.
주홍아,
3대3이에요? 아, 그래?
이거 내가 죽으면 여기서 코인 이기면 주홍이랑 똑같아지지 않나?
아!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아, 다 먹고 죽으셔야죠, 오빠. 우유!
야, 니들 다 먹으면 어떡해?
에이, 이런 거 다 먹고 살아야죠. 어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그래요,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맞아요. 어, 일로와.
야, 얘는 왜 안 죽냐, 주홍아? 앞에 맞아야 되는구만. 오케이. 야, 뭐야, 어!
아유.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진짜. 아, 야, 집중해야겠어, 집중해야겠어. 안 되겠어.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더 이상 죽으면 안 되겠어. 아, 주홍이 캐릭 보다가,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진짜.
예?
주홍이 거 캐릭 보다가 죽었어요. 야, 주홍아.
아, 뭐예요, 오빠?
진짜 올라가자. 어?
아, 이런 건 상관없어요, 오빠. 캐릭 무시해요, 캐릭 무시.
갑시다. 예. 이거 내가 한번 죽으면 주홍이랑 똑같지? 지금 코인 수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헷갈려가지고 알려주세요. 코인 수? 집중해야겠어. 4대4야?
아, 좀 타요, 한 번에.
아, 잠깐만, 세트장보다 좋아. 아, 미안하다.
아,
4대4밖에 안 됐어?
아, 진짜.
앉아야지, 주홍아, 앉아야지. 어? 주홍아, 뭐야, 위에 섰어.
알았어요.
아, 말도 안 돼, 게임, 진짜. 오오오.
어휴,
더 나와봐, 내가 죽일게. 오케이.
네. 아유, 힘들어, 진짜 죽겠네.
뭘 뒤에 사려, 지금. 주홍아, 쟤네한테는 폭탄, 그렇지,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나 여기 너무 싫어.
주홍아, 쟤네 저렇게 죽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죽여야지. 오케이?
오빠, 제가 위에 있는 애 잡을게요.
아, 뭐야, 와! 와! 니네 언제 왔어? 어? 못 봤는데? 안 돼, 캐릭터를 바꿔야겠다. 캐릭터를, 나 원래 얘 하거든.
아!
야, 니 자꾸 에보씨 니가 먹을래, 주홍아?
에?
어? 자꾸 에보씨 내가 먹을 거야?
<laughs>
나 먹으려 나한테 떨고 주는 건데 지금 니가 왜 먹어, 자꾸 주홍아, 어? 오케이.
오빠 무시하고 와요.
트리플 킬. 좋아요. 좋아요. 오씨. 주홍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네.
오, 놀랬어. 오!
아!
<laughs> 난 안 죽는다, 이제. <laughs> 난 안 죽어. 난 안 죽는다, 이제. 안 죽어요, 이제, 여러분들.
어차피 여기 나올걸요?
<laughs> 또 나오네?
아싸!
뭐 하나만 줘야지, 왜 두 개를 줘?
멀티플레이니깐요.
렉 걸리는 거 봐, 와.
아, 진짜 렉 걸린다, 오빠. 아, 렉 너무 심한데요?
그냥 아구창을 그냥, 어?
어, 레이저!
어, 레이저 쏘네? 어, 렉 걸리는 거 봐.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아, 렉 너무 심해요.
야, 얘 거의 한 1mm 차이로 뒤에 있는 거 봐라, 저기.
아, 저, 우연이죠, 우연.
와. 얘 하는 거 봐, 와.
어떻게 그런 걸 노리고서 해요. 어떻게 인생 살아요, 그럼.
렉 봐, 이거 렉 존나 심해.
오빠 이거 먹어. 요. 응. 이거 먹으세요.
아, 좋아, 고마워.
네.
고맙다. 야, 저거 뭐야, 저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쟤네?
이거, 여기, 아, 차에 여기는 내리는 게 나아요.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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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릴 건데. 주홍이 죽을 듯. 나도 올라오면 돼. 나도 올라가야지. 좋았어.
이거 타면 렉 걸려, 오빠. 내려요, 좀.
안 걸립니다, 안 걸립니다. 네. 야, 렉 걸려 도대체 주홍아.
오빠, 렉 걸려요, 좀.
서치로잖아.
내려요.
아이, 주홍아 서치로잖아. 얼마나 좋아.
어, 죽겠다.
자, 총알이 없다. 이거 뭐야? 총알 무제한 아니야, 이거?
아니죠. 아유. 아, 진짜.
저거 뭐라고? 오, 안 맞지. 클라스, 클라스, 클라스. 아, 뭐야?
아, 나 오빠.
와, 진짜 눈 돌아가는 거 봐, 쟤. 와, 소름.
아, 저거 피할 수 있는 건데. 아.
아, 주홍아, 폭좀 써.
에?
오, 아, 뭐야, 와!
아, 저거 렉, 이거 렉 때문에 이거 안 피해지네.
와, 쟤 봐봐, 쟤. 저 어떻게 피해? 와, 소름.
원래 저거 피할 수 있는 건데.
여기, 거기 안 있어. 오케이. 나 이거 공략법 알았다, 이제.
이거 자꾸 이것만 쏘네, 얘.
이쪽에 있다가요. 제 눈 돌아가거든요, 좀 있으면. 자, 미사일 없애주시고요.
자꾸 이것만 쏴, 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왼쪽이야, 이번에는!
오케이.
쟤하는 거 봐! 왜 이렇게 날 싫어해? 야, 이거 피할 수가 없어, 이 게임이 이거.
아, 이거 진짜.
뭐야! 와! 쟤하는 거 봐, 쟤! 야, 초대사람들 차는 거 봐, 여러분들! 쟤 왜 저래? 야, 빨리 죽여, 그냥. 주홍아, 이거 안 되겠다. 주홍아, 빨리 죽여.
어, 오케이. 됐다.
주홍아, 빨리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어!
오케이. <laughs> 맞아, 피해요.
야, 폭 던져, 폭 던져, 폭 던져. 거의 죽은 것 같아. 거의 죽은 것 같아. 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진짜.
아, 말도 안 돼. 저거 어떻게 피해. 와.
<laughs>
아, 너무 코인 많이 쓴 것 같은데, 여기서. 아.